나 오늘 처음 수요일.
수열 처음 내가 선행해오라고 했지. 이런 거 녹화하면 안 되는데. 선행해오라고. 어? 인터넷 강의든 뭐든 듣고 오라고요. 나중에 얘기하자. 거의 이십 일 번 해볼게요. 십오 번 문제고요. 이것도 정답률이 삼십삼 점 오 퍼센트. 그냥 저냥 뭐 특별히 어렵거나 쉽거나 하지 않은 그냥 적당한 난이도의 문제예요. 보면 이제 어, 아니 해봅시다. 보면 이제 조건이 좀 복잡해 보여요. 자연수 K에 대해서 사 케이는 알케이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K에다 일 넣으면 에이 포는 얼마란 얘기예요? 에이 사는 K에다 일 넣으니까 R, 에이 팔은 K에다 이 넣으니까 R제곱 뭐 이렇다는 얘기겠죠.
R R 제곱.
근데 그때 R은 영에서 일 사이 절대값이 음수일 수도 있긴 해요. 그 상태에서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관계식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이 원이 뭐 예를 들어 첫 번째 항이 오보다 작아요. 뭐 삼 이래요. 그러면 그 두 번째 항은 삼을 더하라는 뜻이고, 에이 원이 오보다 커요. 뭐 육이에요. 그러면 반을 쪼개서 마이너스 붙이라는 얘기예요. 육이면 반을 쪼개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가라는 얘기죠. 그럼 그 다음 항은 마이너스 삼이 됐어요. 오보다 작죠? 절대값이. 또 삼을 더해요. 그걸 계속 반복하라는 뜻이에요. 이해됩니까? 관계식 이해돼요? 많이 나오는 형태의 그 뭐냐 조건이에요. 많이 주는 조건 중 이런 식으로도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요런 그 전항이 일 번에 해당하면 일 번 방식으로, 이 번에 해당하면 이 번 방식으로 다음 항을 계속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때 에이엠의 절대값이 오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백 이하의 자연수 M을, M의 개수를 P라고 할 때 P 더하기 에이 원을 구해라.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보이는 것부터 하자고요. 아까 가는 그나마 좀 알, 알아 먹을만 했잖아요. 가는. 어떻게? 에이 포가 뭐라고?
R
R. 에이 팔이 알제곱, 에이 십이가 알세제곱 뭐 이렇다는 얘기잖아요.
R R
뭐 이 정도는 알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있는데 네 번째가 R이라는 얘기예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여덟 번째가 R제곱이라는 뜻이에요. 알세제곱 이런 식. 이해돼요?
네.
근데 두 번째 조건에 뭐라고 돼 있냐면 전의 항이 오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오에서 마이너스 오 사이면 삼을 더하래요. 근데 R은 얼마예요? 이분의 일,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거잖아요. 오보다 커요, 작아요?
정하다.
작죠? 그럼 이 R 다음 항은 어떻게 돼야 돼요?
커.
삼을 더해야 돼요. 이해돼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거 무슨 말이냐면 하나, 둘, 세 개 나오고 R 나오는데 이 다음 항은 R 플러스 삼이란 뜻이에요. 대충 숫자 넣어도 돼요. R이 그냥 이분의 일이라고 해버려도 문제 없어요. 어차피 그거에 해당하는 건 전부 다 이 조건을 성립해야 되는 거니까 R을 특정지어서 했을 때도 당연히 식이 성립해야 돼요. 이해되죠? 그럼 R 플러스 삼은 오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작겠죠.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 이분의 삼 점 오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다음도 어떻게 돼야 되냐면 삼을 더해줘야 돼요. 근데 이분의 일에다가 육을 더해버렸어요. 그럼 오보다 커지죠? 그러면 얘는 오보다 큰 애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 돼요. 맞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r 플러스 육이 돼야 된다고요. 근데 여덟 번째 항은 뭐였냐면 r 제곱이었어요. 근데 r 플러스 육을 한 다음에 반을 쪼갰어요. 일이라고 하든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든 얘는 반 쪼개버렸으니까 오보단 작겠죠? 그러면 요 다음엔 어떻게 돼야 돼요? 또 삼을 더해줘야 돼요. 그럼 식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r 플러스 육 더하기 삼이 r 제곱이 돼야 된다는 식이 하나 나와요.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뭐가 나와요? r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잘 엮으면 r을 구할 수 있어요. 공비를 구할 수 있습니다. 아니, 공비가 아니지. 저기 r을 구할 수 있어요. 이해돼요? 계산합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r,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이니까 없어지죠? 얘가 r 제곱이네요. 그죠? 이 넘어가면 이 r 제곱은 마이너스 r. r은 영이 아니죠? 절대값이 영보다 크다 해서 영 아니에요. 그래서 r 지워요. 그럼 r은 뭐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뭐가 나왔어요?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게 나왔어요. 이건 그냥 계산이니까 지울게요. 됐어요? 됐나요? 근데 뭐 구하라 그랬죠? 이제 문제 봤더니 에이엠이 오보다 큰 애를 찾아보래요. 그러면 r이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뭐야? 이분의 오인가? 얘는 이분의 십일. 얘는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 이렇게 되죠. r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죠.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가는 거네. 이 중에 오보다 큰 거 찾아봤더니 뭐 있어요? 이 하나밖에 없죠. 그죠? 근데 봤더니 얘는 이분의 일, 그러니까 대충 뿔마 이분의 일이고요. 삼 더하고 삼 더해요. 반으로 쪼개고 삼을 더합니다.
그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사분의 일이라고 하면 사분의 일부터 삼 더하면 사분의 십이니까 십삼. 삼 더하면 십이니까 이십오. 오보다 커졌어요. 반으로 쪼개요. 팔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이 다음은 R의 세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에요. 그럼 얘도 뭐밖에 없어요? 오보다 큰 애는 얘밖에 없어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구조상 어차피 R이든 R제곱이든 R제곱이든 알 네제곱이든 영에서 일 사이에 있어요. 맞죠? 그거에다가 삼 더하고 삼 더하고 반 쪼개고 삼 더해요. 맞죠? 그러면 오보다 큰 애는 어디밖에 없냐면 이거 삼 더하고 삼 두 번 더한 이 순간밖에 안 나옵니다. 이해돼요? 그러니까 네 개당 한 개씩 계속 나와요. 오보다 큰 애들이. 그럼 백보다 작으니까 대략 뭐 이십오 개 정도가 나온다 라는 건데, 문제는 어디냐면 요 앞이에요. 요 앞에는 우리가 아직 안 해봤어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어. 노가다 문제예요. 노가다 문제. 알겠죠? 뭐 특별한 원리나 공식이나 이런 거 없어요. 여기서 배운 거라고는 그냥 요 조건 하나 너희들이 이해하느냐, 그 정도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그냥 조건 해석되느냐, 뭐 등차수열, 등비수열 뭐 그런 의미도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냥 저 식 해석만 되면 돼요. 맞죠? 그러고 나서 그냥 규칙성 찾는 겁니다. 규칙성. 찾아봤더니 요 뒤론 네 개 중에 한 개씩 나온다고요. 네 개 중에 한 개씩. 그러면 요 앞에가 어떻게 되는 건지만 찾으면 돼요. 이해되죠? 해볼게요. 그러면 세 칸 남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이제 역으로 가면 돼요. 얘가 얼마인지 몰라요. 얼마인지 모르는데 얘가 오보다 크면 얘에다가 삼을 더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만들 거고요. 오보다 작으면. 오보다 크면 여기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만들 거예요. 맞죠? 그러면 삼을 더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려면 얘는 원래 뭐였겠어요? 삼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칠. 조건에 맞나? 마이너스 이분의 칠은 오보다 작나요? 작아요? 조건에 맞죠? 됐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이니까 여기 앞에 뭐 해야 되냐면 일이어야 돼요. 조건에 맞나요? 일은 오보다 큰가요? 아니죠. 탈락. 아, 그럼 이 앞에 뭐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란 얘기예요. 두 번 더 하면 돼요. 됐어요? 얼마에다가 삼을 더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돼야 돼요. 아니면 얼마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돼야 돼요. 이 얼마는 얼마였을까?
마이너스 이분의 육이니까 십삼인가? 오보다 작나요? 크죠? 탈락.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해서 칠이 돼야 돼요. 얼마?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돼요. 얼마? 칠. 오보다 큰가?
네.
아, 맞죠. 앞에는 아, 칠. 여기까지 됐어요. 하나 남았어요. 얼마를, 얼마를 삼을 더해서 칠이 돼야 돼요. 얼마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서 칠이 돼야 돼요. 이거 얼마죠? 사. 그럼 사예요. 조건에 맞나? 오보다 작나? 맞죠? 어, 되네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사인가요? 조건에 맞나? 오보다 큰가? 조건에 맞네요. 어떡하죠? 얘 사, 마이너스 십사 둘 다 조건에 맞아요. 이러면 어떡하죠?
뒤에
어? 조건을 살펴봐야죠. 내가 뭐 놓친 게 있나? 답이 두 개인가? 뭐라고 돼 있어요?
에이원
에이원은 영보다 작다. 그러니까 영보다 작다, 음수다, 양수다, 자연수다, 정수다 이런 조건들 아주 아주 중요한 조건이라고요. 정신 차리고 아주 아주 중요한 조건이라고요. 알겠죠? 답은 뭐예요? 마이너스 십사죠. 그러면 오보다 최종적으로는 오보다 큰 애들을 백 개에서 찾으라 했으니까 몇 개예요? 마이너스 십사하고 칠이니까 두 개. 여기에서는 두 개가 오보다 커요. 여기서는 두 번째 한 개가 커요. 이해돼요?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이렇게 하나로 끝냅시다. 얘가 R이니까. 요 두 개가 지금 그 답이에요. 요, 요 두 개가 답이에요. 그 다음에는 두 개 중에 한 개씩이 답이에요. 네 개씩 끊었을 때. 그지? 그러면 여기가 백 개까지 왔다고 하면 이 네 개 덩어리가 몇 개 있어요? 스물다섯 개 있죠? 거기다가 요거 하나 추가해야 되니까 답은 몇 개? 이십육. M의 개수를 P, P가 그러니까 얼마? 이십육이죠. 답은 P에다가 에이원 더하래요. 에이원이 아까 얼마였지? 마이너스 십사. 그러면 이십육 빼기 마이너스 십사니까 답은 얼마? 십이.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네.